안녕하세요. 어르신도 척척 쉬운 디지털 사용법을 전하는 어디나지원단 강사 임영옥입니다. 나이 들면서 가장 염려되는 부분이 건강인데요. 많은 분들이 국민건강보험 외에 실비보험에 가입하셔서 병원비 부담을 줄이려고 하시죠. 그런데 병원에 다녀오신 뒤 청구하는 게 까다롭고 복잡해서 어디 물어볼 곳도 마땅치 않아 답답하셨을 거예요. 자, 오늘 제가 토스 앱을 통해서 누구나 간단하게 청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힘을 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휴대폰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검색창에 토스라고 치시면요. 네, 토스 어플이 나옵니다. 자, 이 토스 어플을 가-, 어, 설치하겠습니다. 네, 토스에 들어오셨으면 화면 하단에 메인 메뉴가 보이는데요. 메인 메뉴 오른쪽 끝에 보면은 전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거기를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은요, 아, 보험이라는 게 나와요. 자, 보험이 나오면은 그 보험 아래에 병원비 돌려받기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요, 병원에 다녀오셨다면 간편하게 병원비를 돌려받으세요 라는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 아래에 내 병원비 돌려받기를 선택하시고, 네, 그리고 병원에서 서류도 받았어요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가입하신 보험회사 명단이 뜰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번에 우체국 보험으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체국 보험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누구누구님 진찰 받으셨나요? 란 이름이 나오죠? 자, 여기에 화면에 네라고 선택하겠습니다. 병원비 청구를 위해서 주민번호 뒷자리를 입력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왜 병원에 방문했는지 방문한 이유를 적어야 되는데요. 방문한 이유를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번에 걷다가 넘어져서 팔목이 부상을 입은 경우로 하겠습니다. 자, 이유를 입력하셨으면 다음으로 클릭해 주세요. 병원에 입원했는지 묻는데요. 저희는 입원은 하지 않고 병원만 방문한 걸로 하겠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습니까? 저희는 안 했어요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젠 아프기 시작한 날이나 사고가 발생한 날짜를 입력하셔야 되는데요. 날짜 선택을 누르면 달력이 나와서 여러분이 사고가 발생한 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일월 육일 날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하겠습니다. 달력을 눌러주시고요. 일월 육일 날 선택하신 다음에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날짜가 일월 육일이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병원에서 진찰받은 서류를 사진으로 올리기 위해서 첨부를 클릭해야 됩니다. 여기에 사진 첨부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혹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신 계산서와 영수증 또는 처방전을 미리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으시면요, 여러분 갤러리에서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직접 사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을 찍었고요. 첨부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사진을 찍었는데요. 더 이상 자료가 필요 없을 경우에는요. 자, 여기 아래에 있는 완료를 선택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자, 완료를 선택했더니요. 자, 병원에서 받은 서류를 사진으로 올려주세요 라고 또 나오죠. 저희가 이미 다 찍었기 때문에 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지불한 병원비를 보험회사에서 입금해줄 은행 계좌를 확인하는 건데요. 은행 계좌 번호를 확인하시고 맞으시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입력한 정보가 모두 다 나열되면서 한번 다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첫 번째 보험사, 사고 발생일, 내원 이유, 은행, 그 다음에 계좌번호까지 모두 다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다음을 눌러주세요. 병원비 청구를 위해 저희가 제공한 여러 개인정보가 있죠. 제공에 대한 동의를 위해서 하단에 동의하고 도움받기를 선택합니다. 자, 지금 보험사에 보내고 있어요 나왔죠? 이제 다 끝났습니다. 신청일로부터 이 일 안에 보험금이 입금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혹 추가로 서류가 필요하면 보험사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요. 우체국으로 서류가 전송됐다고 나옵니다. 간혹 여러 질병에 대해 진찰을 받은 경우, 예를 들어서 감기 몸살로 진료를 받았고 이후 팔목 부상이 생겨서 수술을 한 경우 미루다가 두 건을 함께 신청한다면 건별로 하셔야 합니다. 즉, 감기 몸살 신청 후에 이어서 신청하기 있었죠? 네, 거기를 선택해서 팔목 부상에 대한 서류를 별도로 첨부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비보험료 신청이 제대로 접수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신청 내역에 보면은요, 지금 서류가 전송되었다고 나오네요. 자, 어떠세요? 병원비 청구하기 어렵지 않죠? 보험 청구 이제 미루지 마시고 토스 앱을 이용해 잘 활용해 보세요. 지금까지 어르신도 척척 쉬운 디지털 사용법을 전하는 어디나 지원단 강사 이명옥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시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